윤 대통령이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에는 직접 나가겠다 이렇게 밝힌 만큼 헌법재판소도 대통령 출석 대비 경호 대책 마련에 착수했다고 합니다. 대통령 측 오늘 입장부터 다시 들어보시죠.
헌법재판 진행과 관련해서는 출석하신다는 의사는 확고하다. 다만 진행되고 있는 헌법재판 상황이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내란죄 철회 문제라든지 기일 지정의 어떤 일괄 지정 문제, 그리고 헌법재판소법 삼십이 조 적용 문제, 형사소송법 규정의 어떤 준용에 많은 문제점들이 있어서, 그리고 헌법재판관 임명과 관련해서도 많은 논란이 있고 또 권한쟁의 심판이 제기되어 있는 상태고 해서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정리가 돼야 대통령께서도 출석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출석 일자는 아직 특정을 할 수는 없고, 다만 횟수에 제한 없이 필요하면 가신다는 생각이고, 비상계엄이 필요하다고 판단해서 내린 헌법상 권한 행사를 가지고 내란죄로 의결할 수는 없다는 것이 기본 입장입니다.
어, 저희 단독 보도로 설 연휴 전인 이십삼 일에 출석할 수 있다라는 보도도 해드렸는데 어, 방금 이제 윤갑근 변호사 얘기 들어보면 조금 늦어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헌법재판소 공보관 얘기 보시죠. 어쨌든 출석한다는 겁니다. 횟수 제한 없이 가겠다라는 입장이기 때문에 헌법재판소도 현직 대통령 신분입니다. 대통령의 경호를 어떻게 할 건지 이걸 지금 논의 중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현재 밝힐 단계는 아니다. 경호처와 논의하고 있는지 누구랑 하고 있는지 이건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았습니다. 어, 신조 의원님.
예.
방청석도 이제 열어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대통령을 지근거리에서 볼 수 있는 사람이 일반인이 있다는 건데 경호 대책을 반드시 세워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뭐 현직 대통령이니까 그건 뭐 당연히 세워야 되는 거고, 그래서 뭐 그 경우 어떤 경호 대책을 누구랑 어떻게 뭐 세우고 있는지 그걸 굳이 공개할 필요 없습니다. 나중에 그게 이제 에, 다 합의가 이루어지고 어 그러면 뭐 밝힘 그 그렇게 됐다라는 것을 그냥 사실만 밝히면 되는 건데, 저는 뭐 이 대통령이 헌재 출석이 다만 타이밍의 문제지 시기의 문제지 에, 이거는 뭐 이루어진다고 보니까요.
네.
아까 그 우리가 처음에 다루었던 그 이제 그 수사기관에 출석하는 문제도 이것처럼 좀 제대로 좀 조율을 하고 그러면은 얼마든지 좀 원만하게 해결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헌법재판소는요, 대통령의 탄핵 심판 진행 속도가 너무 빠르다라는 대통령 측의 지적에 대해서도 입장을 밝혔습니다.
대통령 측이 심리 속도가 빠르다고 하는데요? 라는 기자 질문에 빠르다고 보기 어렵다. 김영주 의원님.
네.
탄핵 사건 접수 후에 노무현 전 대통령 사건의 경우 십팔 일 걸렸고 첫 변론기일까지, 박근혜 전 대통령 사건은 첫 변론기일까지 이십오 일 걸렸는데 윤석열 대통령 사건은 지금 삼십일 일 걸렸다. 이러면서 이래저래 반박을 했습니다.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나름대로 헌법재판소가 여러 가지 많은 어떤 시선이 있다는 것을 의식하면서 어, 속도라든지 또 논의를 하고 있지 않느냐 생각이 들고요. 너무 지나치게 윤 대통령 측의 변호인들이 시시콜콜 모든 것을 문제 삼고 있다. 뭐 그 심리적으로 압박감을 많이 가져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물론 이제 변론기일도 굉장히 타이트하기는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두 번씩 이렇게 잡혀 있고 또 뭐 재판을 해야 되고 뭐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타이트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만, 왜냐하면 윤 대통령 측에서 이렇다 하게 제출해야 될 기록들을 많이 갖고 있지 못한 그런 부분이 있어서 아마 그렇게 더욱더 어, 빨리 끝날 것 같은 심리적인 압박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우리 헌법재판소가 공정하고 또 나름대로 합리적인 기준을 가지고 어, 할 것이라고 믿고 또 그게 대통령 측도 따라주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예.